안녕하세요. 고추대 박는 거 한번 박아볼게요. 이거 좀 길어요. 긴 거는 이게 한 80cm 되거든요. 이게 들어가면은 박을 때 안 굽어요. 이게 길기 때문에. 요거는 파이프 박는 거 이게 큰데, 요 보조 손잡이 이렇게 끼우면 고추대 박는데 좀 희한합니다. 여기는 파이프 박는 위에 웨이트가 두 개 달린 거거든요. 이건 보조 손잡이. 고추대 박는 건 너무 크면은 헐거요. 이렇게 박고, 고추대 박는 건 길이가 좀 길어요. 이게 한 1m 80 되거든요. 일반 거로 하면은 영이 이렇게 크면은 치면은 이렇게 휘버려요. 이거는 이게 길기 때문에 휘질 않죠. 이것도 이 길이가 있기 때문에 요렇게 맞추면 돼요. 각도를 이렇게 해서 너무 잘 들었습니다. 손에 뭐 여자분도 이렇게 요 각도를 맞추면 돼요. 그냥 망치 박으면 각도 못 맞춰요. 다 박았어요.